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정적분의 정의 개념 강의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봐봅시다. 오늘 배울 거는 잘 들으세요. 이제 정적분을 배우게 되네. 정적분의 정의를 배워보자 이 소리야. <clears throat> 자, 먼저 이 얘기부터 할게. 먼저 정적분은 정적분의 정의는 뭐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dx 이렇게 해서 아래 끝과 위 끝이 정해진 게 정적분이야, 얘들아. 어? 그래서 얘는 계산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얘를 적분을 한 거 large 에프엑스를 쓰고, 여기는 여기에서 정적분에서는 적분상수를 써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래 끝, 위 끝을 한 다음에 계산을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 이렇게 계산하는 게 정적분이야. 예? 자, 우리가 앞에서 이런 거 배운 적 있었지. 자, 선생님이 구분구적법에서 구분구적법 제일 먼저 설명을 할 때 이게 y는 x제곱의 그래프고 영에서 일까지 이 넓이를 구하여라. 이거 생각나니? 이거 이거 구분구적법으로 구하면 이거 다 이렇게 구별해서 구했었잖아. 예? 근데 우리는 이거를 있잖아. 정적분을 이용하면 이렇게 된다. 소리야. Integral. 자, 넓이가 아니야. 넓이가 아니라 일단 이렇게 할게. 영에서 일까지 x제곱의 dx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러면 얘는 계산 어떻게 하냐. x제곱은 어떻게 돼? 삼분의 일에 x세제곱이죠. 이거 적분하면. 그 다음에 영에서 일까지지. 그리고 나서 얘는 삼분의 일에 일의 세제곱에서 영의 세제곱 에프비에서 에프에이를 빼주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 얘가. 응? 자, 먼저 이 얘기부터 할게요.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dx 이 정적분이 있잖아. 자, 유식한 말로 얘는 플러스 값도 가질 수 있고 마이너스 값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갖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가질까봐 그래. 아, 적분이라는 거, 어? 얘들아, 무조건 넓이다 이 개념이 아니라고. 알겠어? 정적분의 값은 물리로 얘기하면 유식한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변위라고 그래. 변위. 변위가 뭐냐면 위치의 변화량이야. 위치의 변화량, 이걸 구하는 거거든. 변위. 정적분은 뭘 구한다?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는 거야. 나중에 여기 봐봐. 나중에 먼저 얘기부터 할게. 한 번 더 설명할 건데 여기다가 절대값을 치면 얘는 뭐냐면 무조건 넓이라고. 네? <clears throat> 넓이. 응? 넓이는 무조건 플러스지. 알겠어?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정적분을 처음 배웠을 때, 구분구적법을 배웠을 때 꼭 넓이의 개념으로 이걸 설명을 하니까 무조건 넓인 줄 아는 친구들이 있어. 그건 아니야. 정적분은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가져요. 예? 알겠습니까? 그지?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얘기한 거고, 어떻게 <clears throat> 이게 식으로 나타났는지를 봐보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증명을 해볼게. 자, 봐볼게. 자, 이제 두 번째로 이걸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 봐봐. 자, 잘 들어. 자, 선생님이 요렇게 x축을 그린 다음에, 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고 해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했단 말이야. 예? 그러면 자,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라는 건 어떻게 나왔냐 생각을 해보자. 자, 구분구적법으로 선생님이 얘기해볼게. 구분구적법으로. 자, 선생님이 이렇게 바깥쪽에서 한번 해봤어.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n등분을 해봤다. 네? 바깥쪽에서 이렇게 n등분을 했어. 이렇게 n등분을 했어. 그럼 여기 봐봐. 구분구적법으로 하면 얘는 어떻게 되냐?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a잖아, 길이가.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는 n등분 했으니까 뭐가 되겠어? n분의 b-a가 되겠지. 맞지? 쌤말 이해 가니? 이해가? 어? 그죠? 그럼 여기 봐봐. 모든 사각형들이 지금 이 사각형들의 넓이합을 구하려고 하는데 가로의 길이는 뭐냐? 가로의 길이는 n분의 b-a야. 예? 자, 사각형 넓이합이야. 그럼 높이를 구해보자. 그럼 첫 번째 높이는 얘일 거 아니야. 그럼 얘의 길이는 뭐가 돼? F에 여기다 넣은 치역의 길이니까 A부터 출발해서 A부터 출발해서 n분의 b-a만큼 간 거 아니야. 맞지? 두 번째 사각형은 두 번째 사각형은 두 번째 사각형이야. 두 번째 사각형은 어떻게 돼? 가로의 길이는 n분의 b-a고 이 길이는 뭐가 되겠어? 이 길이는 F에 A부터 출발해서 한 칸, 두 칸 출발했으니까 이 곱하기 n분의 b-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쌤 이해 가니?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가면 여기 봐봐. 제일 마지막 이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의 길이는 n분의 b-a 여기 이렇게 있는 거고 이 길이는 어떻게 돼? 엄밀히 얘기해서는 에프비잖아. 여기가 b니까 그러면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봐봐. F에 a 더하기 a부터 출발해서 자, n분의 b-a가 n개까지 갔다 이 소리지. 그럼 이걸 계산을 한번 해봐. nn 지워주고 에이에이 지워주면 b만 남는다고. 됐니? 자, 그럼 여기 봐봐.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이 소리죠. 이거 합이니까 봐봐. 시그마 n은 일부터 자, 뭐만 변하고 있는 거냐? 여기가 일, 이, n까지 여기만 변하고 있지. 예? n은 일부터 이렇게 할게요. n이라고 쓰면 안 되겠구나. k라고 쓸게요. 자, k는 일부터 n까지의 봐봐. f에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에 n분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소리죠. 얘가 지금 얘고요. 얘는 이렇게 쓰는 거니까. 얘가 설마 얘 가니? 얘 갔어요, 안 갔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여기에다 뭐 해줘야 돼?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뭘 때려줘야 돼? limit를 때려줘야 된다 이 소리죠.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얘가 지금 뭐하고 똑같은 거야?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랑 똑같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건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이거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알겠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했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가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하고 똑같다. 이거 외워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냐? 이거 외워야 돼. 그리고 이거 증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여러분. 알겠어? 그치? 이거 정말 노트 정리 잘하시고 달달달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 어? 자, 그 다음에 얘를 선생님 지금 바깥쪽에서 한번 증명해봤고 안쪽에서도 한번 증명해볼게. 안쪽에서도. 자, 이거 두 가지 증명을 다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자, 봐볼게. 안쪽에서. 아이고. 자, 그럼 아까 똑같이 y는 에프엑스 이렇게 있다고 해봐. y는 에프엑스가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지. 맞죠? 그럼 integral a부터 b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를 구하는 건데 안쪽에서 나눴다는 소리는 뭐냐? 이렇게 나눴다 이 소리지. 맞죠? 이렇게 나눴다 이 소리야, 얘들아. 설마 이해가니? 그래서 이렇게 나눴다 이 소리지. 안쪽에서. n등분 했어. n등분? 안쪽에서. 아까 선생님 바깥쪽에서 나눈 거지. 그러면 이 길이는 똑같아. n분의 b-a잖아. 봐봐. 넓이 s는 n분의 b-a야. 오케이? 가로의 길이는. 가로의 길이는. 그럼 높이 봐보자. 높이는 얘는 뭐가 돼요? 처음에 에프에이가 돼버리죠. 두 번째 얘의 높이는 뭐가 돼버려요? 얘의 높이는. 지금 그림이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닿는 거예요. 여기는 안 닿는 거야. 지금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정확히 그래. 여기야 여기 여기가 이렇게가 높인 거야. F에 A 더하기 A서부터 한 칸 갔으니까 n분의 b-a 이렇게 갔다 이 소리야. 그러면 얘는 높이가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높이가 이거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 F의 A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만 같다 이 소리지. n분의 b 마이너스 a가. 이게 n 돼버리면 에프비 돼버리잖아. 여기 봐봐. 차이를 알아야 돼. 여기가 n 돼버리면 아까 에프비 돼버린다. 이 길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니까 안 된다 이 소리지. 그거보다는 한 칸 앞에 있어야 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럼 여기 봐봐. 얘를 시그마로 나타내 볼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봐봐. 자, 시그마. 자, 뭐만 변하는 거냐? 여기가 일, 여기서부터 일이고 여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인데 여기는 지금 뭐냐? 영인 거잖아. 여기를 쓰면 f의 a 더하기 영 곱하기 n분의 b-a가 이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쓰자 이 소리지. 자, k는 영부터 영부터 어디까지야? 엔 마이너스 일까지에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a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 다음에 n분의 b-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얘가 여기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인 거. 그 다음에 여기다 뭐 때리는 거야? 오차를 없애기 위해서 limit를 때렸다 이 소리죠. limit n이 무한대 때 k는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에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a 곱하기 n분의 b-a. 얘가 지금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하고 똑같다. 이해 가니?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이해 가? 이해 갔어요. 선생님 지금 안쪽하고 바깥쪽 다 설명을 했어요. 무슨 말 알겠냐? 이해 갔지? 자, 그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자, 여기 봐봐. 다시 한번 정적분의 정의 외워볼게. 자, 잘 들어보자. 자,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는, 자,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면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면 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거 세 개가 다 똑같은 거야. 시그마 k는 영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였지. f의 a 더하기 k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곱하기 곱하기 n분의 b 마이너스 a 얘랑 똑같다 이 소리야. 자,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여러분 얘는 뭐였어? 선생님이 바깥쪽에서 나눈 경우였지. 바깥쪽에서. 얘는 어떤 경우였어? 안쪽에서 나눈 경우였어. 자, 차이는 뭐야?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이냐 일부터 n이냐 이 차이밖에 없어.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 개도 자, 사각형이 몇 개 있는 거야? n개 있는 거고 일부터 n까지도 몇 개 있는 거야? n개 있다 이 소리야. 예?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이거 구분만 해주면 돼. 그리고 나머지 식은 똑같잖아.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였어? 가로의 길이였지. 얘가 의미하는 게. 얘가 의미하는 게 뭐냐? 지금 세로의 길이잖아. 세로의 길이 사각형에서. 얘 가니?
얘가 이걸 통짜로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이걸 외우셔야 된다고요. 알겠지? 이거 안 외우면 큰일 납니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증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알았죠? 그래요. 자, 개념 강의는 선생님이 짤막짤막하게 끊어서 갈 테니까, 알겠지? 음, 자, 이거 꼭 증명 잘 해보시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배웠습니다. 알겠지? 자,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